저는 코끼리들이 웃는다라는 단체를요, 2009년에 만들었어요. 제가 공연을 하면서 제가 더 배운 게 많거든요. 저는 책을 읽고 사회를 배운 게 아니라 저는 장소를 돌아다니면서 그곳에서 살아가시는 분들한테 사회를 배우고 그들의 삶을 이렇게 전달하다 보니까 조금 더 예술이 사회와 연결되었던 지점들을 계속 알리게 됐습니다. 제가 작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커뮤니티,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장소성이 중요해요. 말씀드렸듯이 저는 공연장에 찾지 않는 사람들에게 공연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수동적으로 이렇게 객석에서 가만히 있는 관객이 아니라 참여하는 관객, 몸으로 감각적으로 경험하는 공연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제가 아까 이제 공공장소에서 허가를 받는 거 쉽냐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2009년도에 첫 작업을 했을 때는 청계천에서 작업을 했어요. 그때 이명박 정부 때였고요. 제가 공연을 한다고 했을 때 이명박 정부는 어디서든지 허가를 받아야 됐어요. 그리고 정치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첫 번째 작업했던 청계천 공연을 보여드릴 텐데요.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지금은 2년 전에 사라졌어요. 2009년 이후에 제가 계속 작업했던 공간이에요. 청계천 사장님들이 여기에서 한 80%가 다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이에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기술을 배우려고. 그래서 꼬마 시절 이야기, 그리고 그때 청계천에 가면 탱크도 만든다고 했어요. 그래서 탱크 만드는 모습, 그리고 저기서 빨간색 옷 입은 오페라 가수가 이명박 정부였어요. 여기에서 감언이설로 내가 너희들 가든파이브 건물 지어줄게, 이사 나가봐. 그런 감언이설을 하는 거였고, 이걸 직접 보러 경찰에서도 보러 왔어요. 그런데 그런 상징적인 의미는 경찰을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만 아는 사실이었고요. 우리가 이제 입정동 이야기를 했다면 배우들이 이곳에서 어떤 것을 경험했는지, 어떤 이야기를 찾을 수 있었는지 배우들이 각자의 움직임을, 각자의 공연을 만들었어요. 하나밖에 없는 공동 화장실이에요. 여기는 옛날에는 한옥집이었는데 이 가게를 만들다 보니까 한 평이라도 더 작업 공간이 필요해서 화장실을 다 메꿔버렸어요. 그래서 저기 있는 화장실이 200-300명이 같이 쓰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친구는 아버님이 이제 이런 금속 공방에서 일을 했는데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공간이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그래서 가족들을 한 번도 초대하지 않아요. 자신들이 작업하는 공간을 보여주고 싶지가 않았어요. 제가 이 작업을 하고 나서 2021년까지 꾸준히 소소하게 작업을 했고요. 지금은 할 수 없는 이유는 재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도 높은 건물들이 세워져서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다 다른 뿔뿔이 흩어지게 됐답니다.
작업을 하고 나서 저는 이제 청계천뿐만 아니라 천호공원, 안산 시민시장, 안산 다문화거리, 시청광장, 창덕궁, 광명오동, 독산동, 연평도. 저는 이제 장소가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분들은 이제 청계천 금속 노동자분들, 다방 이모들, 구로공단 미싱사분들, 중국교포, 다문화 가정, 한국에 있는 난민, 이주 노동자, 시각장애인분들, 어르신들. 장소마다 다 정말 뭐랄까 가면은 잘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누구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 정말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봐야만이 누가 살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공연을 보여드리면 제가 이제 이 공연은 이동형 공연이고 공간마다 이제 돌아다니면서 하는 공연인데 이 공연은 다음 영상을 보여드리려는 이유는 가장 많은 커뮤니티 분들이 참여하셨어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공연은 사실 이동형 하면서 저는 이제 어떻게 대사가 들릴 수 있게 할까 하면서 영국 팀한테 같이 배운 건데 헤드폰을 사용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 이동형 공연을 하면서 시각장애인 분들에게도 관람할 수 있는 시각 음성 해설을 처음 시도했었고요. 이거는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동네 이야기를 전하는 퍼포먼스예요. 이 배우가 아마도 옷을 한 15번 정도 갈아입어요. 그래서 이 동네의 이야기들을 만들어가요. 이제 이곳에서는 사실 구로공단에 있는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살았던 동네예요. 그래서 벌집이라고 하죠. 그 벌집이 있는 공간이었고 실제로 시장에 계신 분들하고도 협업을 하고 배우가 옷을 또 바꿔 입었죠. 이 시장은 이제 전에는 이제 구로공단 이제 한국 노동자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중국 이제 교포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반은 한국 분들이 운영하시고 반은 중국 분들이 운영하세요. 그래서 그 동네도 중국 교포 노동자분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그런 환경이 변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동네 마을에서 옛날에는 금빵이 유행했었는데 여기서 또 유일하게 남아있잖아요. 중국 사람들이 금을 좋아해요. 그래서 금을 지금도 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분들은 중국 교포분들이 운영하는 식당이에요. 식당 또한 이제 한국 식당에서 중국 식당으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이 동네에 있는 청소년 오케스트라단이 같이 있었고요. 저희 최종적으로 하고자 했던 이야기는 여기 재봉사, 미싱사 선생님이에요. 저희 친구들이 지금 초등학교 5, 6학년인데 구로공단에서 미싱하시던 선생님들이 초등학교 졸업식 때 밖에 버스들이 대기하고 있대요. 졸업하면 이제 공장으로 데려가려고. 그걸 상상을 못 했는데 저 또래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이제 미싱사분들 지금 현재의 모습이고요. 사실 이때 코로나 때여가지고 많은 협조를 받는 것이 어려웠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커뮤니티들이 함께 할 수 있었던 거는 이 동네에 통장님들의 힘이었던 것 같아요. 그분들이 이제 동네에서 하는 활동에도 관심이 많았고 어디든 참여하는 이제 의지를 보여주셔가지고 코로나였을 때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고, 맨 마지막에 이제 스팟이 그런 벌집이 가장 집중돼 있던 공간이고 아직까지도 살아남아 있는 건축 이제 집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의 이제 공연의 마지막 엔딩 꿈은 빌라의 옥상에서 끝내고 싶었는데 이제 너무 신기한 게 코로나이기도 했지만 거기 집주인분들은 다 오케이를 하셨는데 거기 살고 계신 분들은 다 no를 하셨어요. 그동안 사실 거기 살고 계신 분들이 언제나 뭔가를 부탁하는 처지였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집주인이 부탁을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모두 다 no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힘의 관계도 알게 됐고요. 사실 청계천 이후로 청계천에서 이제 2009년부터 2021년까지 관계를 맺으면서 더 많은 커뮤니티 분들 만나는 건 쉽지 않았거든요. 그분들하고 관계를 맺으려면 그래도 1년에 몇 번씩 계속 찾아뵈야 되는데 커뮤니티 분들이 계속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는 제가 이제 또 고민했던 게, 저는 커뮤니티 분들을 매번 만나지만 이 커뮤니티 분들끼리는 서로 만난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같이 만나야 될지, 그래서 새로운 커뮤니티를 찾는 것보다는 지금까지 만났던 커뮤니티 분들과 어떻게 관계를 계속 유지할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장소성과 커뮤니티 얘기했잖아요. 마지막으로 관객 참여를 보여주는 공연을 또 한 편 보여드릴게요. 이 공연은 사실 저희 코끼리들이 웃는다에서 효자인데요. 그 이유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저도 이제 이 공연으로 해외 투어를 많이 다니고 있어요. 물질이라는 공연인데요. 물질은 해녀분들이 하는 물질이에요. 해녀분들의 인터뷰를 봤는데 죽으러 들어갔다가 살아서 돌아왔다. 사실 요즘 폭삭 속았수다 해서 이제 해녀분들이 나와가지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해녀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죽으러 들어갔다 살아서 돌아온다. 자기가 이제 그 해산물을 이제 따러 가는데 0.3초라도 내가 이거를 따려고 아 전복 비싸니까 해야 손을 뻗는 순간 죽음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제가 그 박근혜 정부 때 만든 공연인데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한국의 자살률이 가장 높은 거 아시죠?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연령대도 더 낮아지고 있고, 그래서 20, 30대의 자살률이 지금 가장 높습니다. 한국 사회의 사람들이 죽음과 삶의 경계에 있지 않나. 그런데 그 경계에서 누군가는 웃으면서 다시 삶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또 누군가는 다시 어떻게 또 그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래서 이 공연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수조라는 무대를 만들었고 물을 정말 코 밑까지만 채워서 하는 공연이에요. 그래서 그런 삶과 죽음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이지만 이 사회가 함께한다면 죽음보다는 삶을 선택할 수 있다. 그런 삶을 보여주는 공연입니다. 한번 볼게요. 이 공연은 야외 공연도 있고 실외 공연 두 가지가 있어요. 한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난민분들이에요.
마지막에는 이제 관객분들에게 손을 건네고 관객분들이 들어가는데 많은 분들이 이게 약속해 놓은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약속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공연이 끝나면 저희가 속옷이랑 옷을 다 준비했어요. 어떤 관객분들은 이게 진짜 관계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밖에서 기다려서 물어봐요. 이거 진짜 짜고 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냐고 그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사회에 대해 잘 몰랐어요. 그런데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그러면서 고민하게 됐어요. 여기가 재개발을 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 그리고 이런 중국 교포분들이 혐오를 받는 것이 맞는 것인가? 그래서 저는 사실 책으로 배웠다기보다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관객과 나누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